자, 천재이 레슨 4의 본문 뒤 수업하겠습니다. 112페이지입니다. 자, animals in danger, danger 전치사 뒤에 명사죠. dangerous 아니고 danger라는 명사가 왔습니다. 그죠? 위험에 처한 동물들입니다. 자, 멸종위기에 처한 아프리카 펭귄에 대한 보고서를 완성해 봅시다. African penguin 보시죠. Home. 서식지는 어디예요? 남아프리카죠. 그럼 남아프리카 뭐죠? Southern Africa 이렇게 돼야 되겠죠? Southern 형용사형 Africa. Feed 뭘 먹고 살죠? Fish. 물고기를 먹고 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주어가 African penguin이 주어죠. 단수니까 grows up to be 60 to 70 cm, 60에서 70cm까지 자라고요. Lifespan 수명은 10년에서 30년입니다. What are they in danger? Why are they in danger? 왜 위험에 처해 있는가? Sometimes they suffer from 고통을 겪습니다. 해양 오염으로부터. 해양 오염은 뭐죠? Sea pollution 이렇게 되겠죠. 여기 나와 있죠? Sea pollution. Also people catch 잡습니다. Too many fish. 자, 여기서 fish는요. 셀 수 있니, 셀 수 없니? 셀 수 있는 명사입니다. 셀 수 있는 명사로 한 마리면 a fish, one fish라고 써도 되고요. 두 마리면 two fish, 많으면 many fish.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fish는 셀 수 있는 명사고요. 단수, 복수, 스펠링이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And African penguins don't have enough food. 충분한 음식이 없다라는 거지. 왜? 사람들이 낚시로 물고기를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먹이가 충분하지 않대요. 그래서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해양 오염으로 고통을 받고 먹이가 충분하지 않다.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북극곰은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는지 보겠습니다. 북극곰 polar bear죠. 서식지는 the cold area of the Arctic, 북극의 추운 지역입니다. 먹이는 seals, 바다 표범과 other sea animals, 다른 해양 동물입니다. Grows up to be about 대략 2.5 meters long, 2.5m까지 자라고요. Weighs 못하네요. Weight가 아니라 weighs죠. T를 빼서. Up to 700 kilograms, 700kg까지 무게가 나간대요. 수명은 about 18 years, 거의 18년 정도 살고요. 위험에 처한 이유, Polar ice is disappearing very fast. 얼음이 매우 빨리 녹고 있죠. 지구 온난화 때문에, 그죠? People hunt them. Them 누구 가리켜?
Polar bears를 가리키죠. For sport, 재미로 곰들을 사냥하기 때문에 위험에 처하죠. 위험에 처한 이유 첫 번째, 얼음이 빨리 녹는다. 두 번째, 곰들을 사람들이 사냥한다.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북극곰이 위험에 처해 있죠. 113페이지 보겠습니다. 좀 전의 내용을 바탕으로 보고서를 쓰고 있죠. 네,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이라 넘어가고요. 자, 공원 관리자의 말을 듣고 그림에서 규칙을 위반한 사람을 찾아봅시다. 그림은 나와 있지 않지만 역시 핵심 표현입니다. You are not supposed to make a fire and cook here. 여기서 불을 피우고 요리를 하면 안 됩니다. You are not supposed to 대신에 you should not 동사 원형도 쓸 수 있다 그랬죠. You should not feed wild animals. 야생동물에게 먹이를 주면 안 됩니다. They can get sick. 아플 수도 있죠. Look at the sign. 자, 표지판을 보세요. It says, 이 표지판은 쓰여 있습니다. You are not supposed to touch the birds. 새를 만져서는 안 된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Will you please take, 가져가다 이 뜻이죠. Your trash home. 자, 쓰레기를 집으로 가져가시겠어요? You shouldn't leave it in the mountains. Leave는 두다의 뜻입니다. 쓰레기를 두다. 산에 쓰레기를 두어서는 안 됩니다. Excuse me, you are not supposed to pick flowers or fruits. 꽃을 꺾거나 열매를 따서는 안 됩니다. I understand it's hot, but swimming is not allowed. Be allowed는 허락받다, be not allowed는 허락받지 못하다 이런 뜻이죠. 역시 be not supposed to, should not 동사 원형, 그 다음에 be not allowed 다 같은 표현이죠. 뭐뭐 해서는 안 된다라는 금지의 표현이 나오고 있네요. Will you turn down the volume, please? 소리 좀 줄여주시겠어요? You are not supposed to play music loudly. 자, 여기서 음악을 크게 틀면 안 된다. Excuse me, you are not supposed to fish here. Fish가 이때는 동사로 쓰여서 낚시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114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림을 보고 어색한 거 다섯 가지를 찾아라. 그냥 내용만 좀 보죠. There is a bus on the stream. 개울에 버스가 있습니다. 버스는요, 어디에 있어야 돼요? Run on the road. 자, 바로 도로에서 달립니다. Not on water. There is a crocodile in the tree. 나무에 악어가 있습니다. It is eating flowers. 심지어 악어가 꽃을 먹는 중입니다. 진행형이죠. Crocodiles don't live in trees. 자, 악어들은 나무에 살지 않죠. An apple is growing on a grapevine. 포도 덩굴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사과들은요, 사과나무 위에서 자라는 게 맞죠? A bear is wearing a dress.
And sitting next to a girl. 사실 and 뒤에 a bear is가 생략된 거야. 그래서 곰이 드레스를 입고 소녀 옆에 앉아 있습니다. The bear is acting like a person. 곰은 마치 사람처럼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A man is sleeping in a bed near the river. 남자가 강 근처에 침대에서 자고 있습니다. Beds can be found. 수동태네요. 조동사, 수동태, 조동사, be PP입니다. In homes, not outdoors. 야외가 아니라 집에서 찾아볼 수 있죠, 침대는. 자, focus on language 핵심 문법입니다. 자, 사과의 핵심 문법은 수동태와 as 원급 as죠. 자, 보시면 동작의 주체가 아닌 대상에 초점을 두어 말할 때 be PP 형태를 쓴다. 자, 수동태를 만드는 방법, 능동태 문장에서 능동태 문장 먼저 주어, 동사, 목적어, 문장 성분을 구분하시고요. 능동태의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가 되고요. 동사는 좀 전에 말한 것처럼 be 플러스 pp 형태로 써줍니다. 마지막으로 능동태의 주어는 수동태에서 by 행위자가 되겠죠. 자, 이때 조심해야 될 것은 be동사의 역할입니다. be동사의 역할은 시제와 수를 담당합니다. 자, 그래서 this shirt 단수죠. 시제는 뭐예요? designed 과거니까 be동사 못 쓰죠. 단수 과거 be동사 was, design의 PP형 designed by 행위자 by my sister 이렇게 바뀔 수 있겠죠. 자, 여기서 보시면 Zootopia was directed by, 주토피아는 be PP by 행위자죠. Byron Howard and Rich Moore에 의해서 감독이 되어졌습니다. 뭐 이거 굳이 중요하지 않아서 안 쓸게요. The Scream, 그죠? 절규라는 그림은, 그죠? Was painted by 누구에 의해서 그려졌어? 에드바르 뭉크에 의해서 그려졌습니다. Anne of Green Gables. 이게 바로 뭐야? 빨간 머리 앤이네요. 그죠? 빨간 머리 앤은 쓰여졌습니다. be PP by 행위자죠. Was written by Lucy Maud Montgomery. 자, 그 다음에 봉준호 감독이네요. 괴물, Host라는 이름으로 나왔나 봐요. Was it directed by 봉준호. 그 다음에 Fisherman 인가요? Fisherman on the Beach was painted by Vincent van Gogh. Charlie and the Chocolate Factory was written by Roald Dahl. 그죠? be PP by 행위자. be동사 역할 시제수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실제로 학교에서 시험에 출제가 어떻게 되어졌는지 봅시다. 옳은 문장 모두 고르기입니다. 이미 BD가 나와 있는데 그럼 틀린 거 왜 틀렸는지 같이 보도록 하죠. It was my birthday last Saturday, so my family gave me some presents. 생일이라서 선물을 줬대요. These pictures were be PP by 행위자니까 take, took, taken이 돼야 되겠죠?
by my son. 우리 아들이 찍어줬고 This card was written by my granddaughter. 그래서 be pp by ing이자 잘 썼네요. These paper flowers 복수니까 못 써야 돼. Were made by my grandson. This hat was bought by my daughter. 맞네요. The cake was be pp by ing이자니까 baked가 돼야 되겠죠. 지사는 비교적 아주 기본적인 걸 많이 물어보고 있고요. 수동태에서 결국 물어보는 건 뭐다? be동사의 수, 시제일치. 두 번째, PP형을 올바르게 썼는가. 두 가지를 주로 물어보고 있다라는 거 지산 문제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백성 문제가 좀 어려워요. 우선은 틀린 문장 모두 고르기. The boy, 주어, draw 동사, a ball이 목적어죠. 그래서 a ball 시제 과거고 단수니까 was drawn by the boy 맞네요. A mosquito bit him. 자, 이거는 he was bitten by a mosquito 맞고요. C번도 봅시다. He gave me a new camera. 자, 이건 몇 형식이에요? 사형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 사형식, 오형식 수동태가 시험에 출제됐어요. 백석은. 어렵게 나왔다는 얘기죠. 대부분의 학교들은 삼형식까지 나오는데. 그러면 보겠습니다. He gave me a new camera입니다. 자, 주어, 동사, 간목, 직목, IODO죠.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a new camera, 직접 목적어 주어로입니다. A new camera. 쓴 거 지워볼까? 헷갈리니까. 그 다음 뭐가 와야 돼? 동사가 와야 되죠? 이 pp by ing자잖아. be동사의 역할 시제수야. 시제가 뭐야? gave니까 과거. 수는 주어가 단수니까 be동사 못 써. was. gave의 PP형 gave, give, gave, 아, give, gave, given이죠. 쓴 거 지워. 뭐 남았어? he랑 me 남았어. 못 써? 동사 뒤에 남은 거 먼저 써야 돼. me를 써야 되는데 얘들아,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꿀 때 간접 목적 앞에 뭘 쓰니? 전치사를 쓰잖아. to나 for나 of를 쓰죠. 기억나세요? 잠깐 정리를 하면 자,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꿀 때 간접 목적 앞에 뭐 쓴다? 전치사를 쓴다. 이 전치사는 to나 for나 of를 씁니다. 뭐에 따라서? 이 동사가 뭐냐에 따라서. 그래서 동사가 대부분의 사형식 수여 동사면 to를 씁니다. for나 of만 외워주면 돼. for는 뭐야? 우리 엄마 부자 이렇게 외우면 돼. 엄마가 해주는 거 생각해봐. 뭐 만들어주시지, make, 사주시지, 사다가 뭐야, buy, get도 사다의 뜻이 있고요. 뭐 찾아주시죠. 양말 어디 있어요? find. 엄마 또 요리해 주시죠. cook. 부자. 우리 엄마 부자라서 막 나에게 집을 지어줘. build. 그죠? 그 집 엄마가 지어줘서 이제 떠나. leave. 뭐 엄마가 집을 지어줬으니 충성을 맹세해야 되겠지. 엄마가 명령하면 다 따라야 돼. order. 엄마를 위해서 노래를 불러줄 수도 있고 sing. 이런 동사들이 오면 전치사 for를 씁니다. 괜찮죠? of는 요청 동사야. 그래서 ask, inquire, require, beg 이런 것들이 오면 of를 씁니다. 이게 어디에 적용된다? 지금 수동태, 사형식 수동태에도 적용됩니다. 그래서 직접 목적어가 앞으로 왔고요. 그죠? 직접 목적어 주어로 왔을 때 간접 목적어 앞에 반드시 전치사를 써야 되는데 그러면 이 given은 어디에 해당해? 우리 엄마 부자 동사야? 요청 동사야? 아니죠. 그럼 대부분의 사형식 동사에 해당하니까 여기다 to를 써요. 그래서 to를 삽입해라 라고 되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뭐 D번은 this song, the song will be sing, sang, sung이죠. sung을 써야 된다는 거. sing, sang, PP형 뭐야? sung, S-U-N-G. 5번은 오형식 수동태예요. 오형식 수동태는 볼게요. She heard the two men shout in the cafe. 자, 여기서 보시면 heard가 지각동사죠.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둘의 관계가 능동이면 이렇게 동사 원형입니다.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입니다. 그럼 이걸 수동태로 만듭니다. 능동태의 목적어가 수동태에 주어져. The two men. 자, 동사는 be 플러스 pp by 행위자죠. 비동사의 역할 시제수, 시제는 과거. 수는 men, men이니까 복수죠. 그럼 비동사 뭐 써? were. 그 다음 hear의 PP형 hear, heard, heard죠. 헷갈리니까 쓴 거 지울까? heard. Two men. 뭐 남았어? She랑 shout in the cafe야. 뭐 써? 동사 뒤에 나머지 쓴다 그랬잖아. 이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왔죠. 사실은 오형식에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죠? 명사, 형용사, 분사 다 올 수 있어. 명사, 형용사, 분사는 변형 없이 그대로 다 쓰면 돼. 근데 누구만? 동사 원형만. 누구만? 동사 원형이 왔을 때는 수동태 문장에서 반드시 to부정사를 써줘야 돼. To shout.
안 그러면 문장 이상해지는 거지. Were heard shout 이상하잖아. 동사 동사 연달아서 올 수 없죠. 그래서 5형식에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나 형용사나 분사 아무거나 다 와도 수동태 문장에서 그대로 써도 되는데 뭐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왔을 때만 to를 꼭 붙여주고 동사 원형을 씁니다. To shout in the cafe 나머지 그대로 by 목적격이니까 her 이렇게 쓰면 된다 이거지. 그래서 여기서 to shout. 뭐 shouting 요거는 뭐 shouting을 쓸 수 있는 이유는 너희들이 헷갈릴 수도 있겠지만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나 혹은 뭐 올 수 있다 그랬죠? 현재 분사 ing가 올 수 있어요. 내가 뭐라 그랬어? 명사, 형용사, 분사는 다 그대로 쓴다 그랬지. 그래서 shouting이 왔으면 shouting 그대로 써도 돼요. 근데 뭐만? 동사 원형이 왔을 때만 to를 붙여줘요. 괜찮죠? 동사 원형 빼고 나머지 뭐가 오든 다 그대로 쓰면 돼. 근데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왔을 때는 수동태 문장에서 반드시 to 동사 원형으로 바꾸어 줘야 된다라는 거. 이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기하시고요. 네. Stop 버튼 잠깐 누르시고 필기하세요. 제가 이걸 지금 지워야 될 것 같아서. 네. Stop 하시고 필기하시고 다 했으면 플레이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지울게요. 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문법적으로 틀린 거 모두 골라라. Kate needs a chair to sit on. 어디 위에 앉다니까 전치사 on을 써야 되겠죠? He wants something hot to drink. 맞죠? 띵다리 원 다음에 형용사 뒤로 가는 거. 그리고 to drink. 그 다음에 he wants to be as happily as Sam이 아니라 이게 happily를 쓸 때 happy 쓸 때 어떻게 하겠어? 그럼 손톱으로 as를 가려봐봐. 그럼 뭐야? be동사 뒤에는 뭐 와야 되니? 형용사 와야 되지. 그래서 happily가 아니라 happy다. 잘 모르겠으면 앞에 나오는 as를 손톱으로 가려봐. 그래서 이게 형용사를 써야 될지 부사를 써야 될지 눈에 훨씬 잘 들어옵니다. I'm searching for, search for가 뭐뭐를 찾다 이 뜻이죠. A person to depend on. Depend on이 뭐야? 기대하다, 의지하다. Depend on a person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give the other person a chance to talk to. To를 왜 삭제해? Talk to 사람이잖아. 근데 꾸며주는 말에서 chance는 사람이 아니잖아. 그래서 to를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 My book is three times as expensive as yours. Yours는 your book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배수사 as 원급 as까지 나왔네요. 백석에서. 몇 배 더 뭐뭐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나의 책은 너의 책보다 3배나 더 비싸. 이런 문장이 되겠죠. 백석 친구들은요, 학교 프린트, 문법 프린트 달달달 외워야 됩니다. 안 그러면 성적이 전혀 안 나올 것 같은데. 그죠? 백석 굉장히 문제 어렵게 나왔습니다, 지금. 그래서 밑에 문제들이 쭉 있는데 여러분들 뭐 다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be pp by ing이자니까 뭐야? destroyed, 그지? Clean은 뭐야? PP형이 cleaned. Cause는 caused, 그지? Catch는 catch, caught, caught죠? A 쓰는 거 잊지 마시고 write, wrote, written이 되겠죠. 그죠? 3단 변화형도 여러분들이 좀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 간혹 잘못하면 되게 헷갈릴 것 같은데, 그지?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들 그렇게 어려운 거 없으니까 93, 94에서 97 볼까요? 틀린 거. Be pp by ing이자니까 used, 그지? The painting was created by a girl. The problem was finally solved가 돼야 되겠죠? The temple was built. 그죠? PP형 잘 알아두시기 바라고 나머지 문제들 여러분 다 푸시기 바랍니다. 어머나, 우리 강아지가 짖네. 잠시만. 강아지 화가 났어. 아이고, 잠시만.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핵심 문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강아지가 계속 짖네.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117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s 원급 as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형용사를 쓸지 부사를 쓸지는 앞에 있는 as를 손톱으로 가려보라고. be동사 왔으니까 형용사 오는 게 맞고요. 공부를 하는데 어떻게 열심히 한다. 동사 수식은 부사잖아. 그래서 hard라는 부사가 오는 게 맞고. 아, 진짜 지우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손톱으로 한번 가려보시면 형용사가 와야 될지 부사가 와야 될지 눈에 쏙쏙 들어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strong, tall, rich, famous, creative, smart, humorous 이런 형용사를 이용해서 문장이 나오고 있네요. I am as tall as Emily. 나는 에밀리만큼 키가 크다. I want to be as creative as Leonardo da Vinci. 나는 레오나르도 다빈치만큼 창의적이고 싶다. 그래서 역시 be동사 왔으니까 형용사, be동사 왔으니까 형용사가 와야 되겠죠. 나머지 Are you as smart as James? 제임스만큼 똑똑하니? I'm not as creative as Steve Jobs. 스티브 잡스만큼은 창의적이지 않아. I hope I will be as tall as my father. 아빠만큼 키가 크고 싶다. I want to be as famous as my favorite singer. 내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만큼 유명해지기를 원해. My homeroom teacher is as humorous as a comedian. 코미디언만큼 우리 담임 선생님 유머러스해.
My best friend wants to be as rich as Bill Gates. 나의 가장 친한 친구는 빌 게이츠만큼 부자가 되고 싶어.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be동사가 오니까 다 형용사가 오고 있다라는 거. be동사가 오면 뭘 쓴다? 형용사가 오고 있다라는 걸 공통적으로 아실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실질적으로 해설중학교에서 시험에 어떻게 나왔냐면, 자, A is A weighs 무게가 나가다라는 뜻이죠. 9, 90 kg. B also weighs 90 kilograms. 그죠? 이거를 그러면 as 원급 as를 사용해라. 어떻게 될까요? A is 이렇게 나왔어요. 요거를 채워 넣어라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어떻게? A는 B만큼 무겁다라는 뜻으로 가야 돼. 그래서 뭘 써야 돼? Heavy를 써야 되는 거지. A is as heavy as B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때 heavy를 주지 않았거든, 학교에서. Heavy를 도출해낼 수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죠? is는 be동사니까 뒤에 이렇게 형용사가 와야 된다라는 거. 또 이런 게 또 시험에 나오면 순간적으로 헷갈리잖아. 그래서 어떤 형용사를 써야 될지도 여러분들 판단을 잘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실질적으로 지금 백신중학교에서 요거와 관련된 유사 문제가 나와서 같이 풀어볼게요. Is 소미 tall? 소미 키가 크니? Yes. He is as 자, 소미와 민수는 키가 똑같죠? 소미가 남자야? 특이하네. 그래서 he is as 뭐가 되겠어? Tall as 민수. 실제 시험에서는 tall을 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죠? 뭐 위에 나와 있기도 하고. How much does 소미 weigh? 몇 킬로 나가? 48, 55. 그래서 she weighs, 아, 이게 she였나 봐, 그지? She weighs 48 kilograms and she's not 무겁지 않아. She's not as heavy as 민수. 알다시피 as 원급 as는요, 부정문일 때만 as 대신에 so를 써도 되는 건 아시죠? 그래서 she's not as heavy as 민수, she's not so heavy as 민수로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Does 민수 get up early? 일찍 일어나니? Yes. 몇 시에 일어나? 민수는 6시. 소미도 6시. 엄청 일찍 일어나네. 너네 다 8시 반 이렇게 일어나지 않니? He gets up as early as 소미. 자, early라는 부사를 썼어. 왜? Get up이 뭐야? be동사 아니잖아. 일반 동사죠. 일어나는 게 어떻게 일어나? 일찍 일어나. 동사 수식 뭐가의 부사. 그래서 이때는 early를 썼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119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ords in action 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보시면 주어진 단어에 ful이나 y를 붙여서 형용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wonderful, starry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여기 있는 단어들 봅시다. luck은 뭐야? lucky죠. Help는 helpful. Harm은 harmful이죠. 해로운. Wind는 windy. Wonder는 wonderful. 아, 저기 나와 있네. 그죠? Cloud는 cloudy. 보통 날씨를 나타낼 때 y를 쓰면 뭐야? 형용사 되죠. Sunny, cloudy, rainy 뭐 이런 것처럼, 그죠? Beauty는 beautiful이죠. 다 아시다시피. 네, beautiful일 때는 y를 아, beautiful일 때는 y를 i로 고치고 ful이죠. 그 다음에 starry 할 때는 특이하게 r을 하나 더 써줘야 되고요. Starry night. 별이 빛나는 밤에. Mess는 뭐야? Mess는 엉망인 상태. Messy, 지저분한 이런 뜻이 되죠. Thirst는 뭐야? 목이 마른 thirsty. Care는 뭐야? Careful. 그죠? 주의 깊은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런 것도 시험에 충분히 출제가 되어질 수 있고요. 이 개구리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시기 바라고요. 네, wrap up 보도록 하겠습니다. Plastic bottles are harmful to birds. 플라스틱 병은 새와 물고기. 그 다음에 다른 야생생물 뭐죠? Wildlife가 되겠죠? Wildlife. 야생생물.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아프리카의 코끼리 수는 작년에 갑자기 줄어들었습니다. 수니까 뭐야? P로 해서 pollution 아닙니다. 뭐죠? Population이죠. 자, 3번에 봅니다. My grandfather are not 익숙하지 않으시다. Be familiar with가 익숙하다죠. Be not familiar with. The city parks will have a good 영향을 미치다. 영향이 뭐죠? Effect. Effect 짝꿍은 뭐야? 전치사 on이죠. On the environment. 환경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밑에 listen and answer 보겠습니다. 이거 대송중학교에서 내용 문제로 나왔네요, 작년에. What does the girl want to do this Saturday? 이번 주 토요일에 뭘 하고 싶어해요? 읽어봅시다. Dad, is it okay to? 허락을 구하는 거죠. Go out with my friends this Saturday. 이번 주 토요일에 친구랑 외출해도 돼요? What are your plans? Plans는 명사로 쓰였죠. Well, my favorite singer is going to be going to 동사 원형 미래 계획이죠. Have a concert at Olympic Park. 올림픽 공원에서 공연을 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come home.
By 9 o'clock. 9시까지 돌아와라 라고 말씀하시죠. No problem. The concert will be over. 끝날 거예요. By about 8 o'clock. 8시쯤 끝날 거예요. 그래서 대성중학교 내용 문제 여기서 나오는 여학생은 9시까지 집에 돌아올 것이다. 이게 답이었고요. 그죠? 내용 문제, 내용일치 문제였고요. 자, 그러면 토요일에 무엇을 하고 싶어 하나요? She, 그녀는 콘서트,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에 가고 싶어 하는. 뭐뭐 하고 싶다. Wants. Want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쓰죠. To. 가다는 뭐야? Go to 장소명사죠. Go to 어디로 가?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 Her favorite singers 어디요? 콘서트. 하는 거죠. 자, what does the sign say? 이때 say는 쓰여 있다, 적혀 있다 이런 뜻이죠. 표지판에 뭐라고 쓰여 있나요? Hey, look at the sign. Look at 뭐뭐를 보라 라는 명령문이죠. 표지판 봐라. What sign? 아, 무슨 표지? The one over there. One은 sign을 가리키죠. 저기에 있는 표지판이에요. 핵심 표현 나옵니다. You are not supposed to pick flowers here. 자, pick은 꺾다 이 뜻이죠. 여기서 꽃 꺾으면 안 돼요. I'm sorry, I didn't know that. 몰랐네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표지판에 뭐라고 쓰여 있어요? 꽃을 꺾지 마라. 어떻게 했을까? Don't. 꺾다가 뭐였어? Pick. Flower인데 자, flower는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단수 혹은 복수를 쓸 수 있죠. 그래서 flowers 이렇게 쓰는 게 자연스럽겠죠. 여러분, 우리 강아지가 계속 저희와 함께 수업을 열심히 하고 있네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문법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